경매와 공매를 포함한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의 요술램프, 부동산 알라딘입니다. 돈보다 사람을 생각합니다. 라는 경영이념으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부동산 알라딘의 박만재입니다. 3080 도심공공복합사업에 대한 소식입니다. 정부가 문재인 정부 당시 도입돼 지난 3년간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도심복합사업을 지속 추진할 기반을 다진다고 합니다. 주 사업 시행자인 LH와 서울시가 협력체계를 구축해 사업을 원활하게 진행하겠다는 복안인데, 여전히 주민 찬반이 맞서는 데다 비슷한 개념의 사업이 많아 실효성에 대해선 의문입니다. 도심복합사업은 사업성 부족, 주민 갈등 등으로 정비사업에 장기간 정체된 도심 내 노후저층 주거지를 대상으로 LH 등 공공이 소유권을 넘겨받아 신속한 인허가, 용적률 상향 등 인센티브를 부여해 속도감 있게 고밀 개발하는 주택공급 모델입니다. 지난 2021년 24대책 3080으로 3년 한시적으로 도입돼 올 9월 일몰될 예정이었으나 공공주택특별법 공특법 개정안이 발의되면서 3년 더 연장할 가능성이 커진 상황입니다. LH는 서울 내 도심복합사업을 원활하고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서울시 특성에 맞는 맞춤형 제도 개선 및 서울시와의 협력체계 강화 방안을 마련하고 정부와 서울시 LH 간 협조를 통해 도심복합사업 고도화 및 사업 추진을 도모하기 위한 대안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주택에 대한 수급 불균형 문제가 심각한 만큼 후보지 대부분은 서울에 위치해 있으며 후보지 57곳 가운데 70% 이상인 41곳에 달한다. 이 중 본지구로 지정된 곳은 9곳에 불과합니다. 이 중 상당수가 역세권에 위치한 구역이 많습니다. 또한 권리산정 기준일이 21년 8월 4일로 역세권, 준공업 저층 주거지 등 구역 모두가 부동산 거래를 할 수 없어 재산권 행사 등 피해가 엄청나고 주민 등의 불만도 상당한 것이 현실입니다. 지난 3년간 첫 삽을 뜬 사업지가 한 곳도 없는 등 가시적인 성과가 사실상 전무한 상황에서 해당 사업을 지속 추진하는 데 대한 주민들의 의구심도 커지고 있고, 서울시에서 추진하는 역세권 재개발 신속통합기획, 모아타운 등 중복되는 개념의 사업이 많다는 것도 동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입니다. 전문가들은 시장 상황이 달라진 만큼 정부 사업에도 어느 정도 유연성이 필요하다는 견해입니다. 서원석 중앙대 도시계획부동산학과 교수는 사업이 도입될 당시에는 부동산 가격이 빠르게 오르면서 무주택자의 주택 마련에 대한 접근성이 굉장히 낮았다면 현재는 집값이 조정을 받고 시장 상황이 달라지면서 도심 공공주택에 대한 필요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졌다며 다만 현 정부 들어 일몰제로 사업을 끝내버리기에는 대기하는 청년층 수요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부담이 있을 것이라고 설명하고, 문제는 신통기획 모아타운을 비롯해 역세권 청년주택 등 도심복합사업과 겹치는 사업들이 많다는 점, LH와 협력하더라도 서울시가 자체 사업을 제쳐두고 정부 사업을 추진하려고 하진 않을 것이라며 그간 발굴한 후보지 가운데 실제 성과로 이어지는 곳은 많지 않을 것이라며 민간 재개발, 재건축도 모두 여러가지 요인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시공사들의 참여를 끌어내기도 쉽지 않다고 진단했습니다. 아울러 일몰 기한이 연장되더라도 그동안의 성과를 감안하면 제대로 된 결과물을 만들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다며 후보지 지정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재원도 투입돼야 하는데 중복성이 큰 사업에 대해선 어느 정도 정리하는 것도 검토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은 데일리안 보도자료를 인용하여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